벌써 16년째 매일 아침마다 두부를 만드는 남자가 있습니다. 지난해 7월 6mm 카메라가 만나본 두부 아저씨는 요즘 어떤 일상을 보내고 있을까요? 코로나 시대 어렵고 힘든 여건 속에서도 여전히 손맛을 이어가고 있는 두부 아저씨 이야기. 지금 바로 만나봅니다. 지난 7월 아침 일찍부터 이곳을 찾은 이유가 있죠. 15년째 매일 아침 직접 두부를 만든다는 주인장 김화영 대표를 만나기 위해서인데요. 밤새 불려둔 콩을 곱게 갈며 두부 만들기 1단계에 들어갑니다.
저희 가게는 매일매일 팔 수 있는 양만큼의 두부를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뽀얀 콩물은 솥에서 팔팔 끓여가며 부드러움과 고소함을 더해주는데요. 콩물이 끓어 넘친다 싶을 때 15년 경력자는 이렇게 찬물 샤워로 콩물을 진정시킵니다. 이러니 잠시도 한눈을 팔 수가 없겠죠?
지금 이 과정은 선조들이 가르쳐 준 대로 약품을 사용하지 않고 물로서 그 거품을 잡아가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은 수없이 반복을 해야 되고 그래야만이 고소하고 맛있는 두부가 만들어집니다. 약 한 2시간 정도 이 과정을 계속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2시간 동안 꼬박 콩물을 끓이고 나면 이젠 중요한 과정이 남아있는데요. 바로 콩물을 두부로 만들어줄 마법의 간수. 요 간수에도 비법이 있었죠?
저희들이 직접 바닷물과 고소금으로 만드는 간수를 쳤습니다. 콩이라 하는 성분이 간수가 들어감으로 해서 응고가 되고 그 응고된 것을 누르면은 두부가 되고 그냥 이렇게 넣으면은 순두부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간수를 붓자마자 몽글몽글 덩어리져가는 콩물. 참 언제 봐도 신기합니다. 이제 물기를 빼고 응고된 콩물을 이렇게 판에 부어주면 우리가 흔히 보던 네모 모양의 두부가 되는데요. 한눈에도 보들보들 부드러움이 느껴지죠?
저희 두부의 특징은 이렇게 탄력이 있습니다. 딱딱한 두부를 만드는 거는 어느 누구나 만들 수 있습니다. 간수 많이 치고 이렇게 하면은 딱딱하게 만들어지는데 저희들 전문가적 입장에서 보면은 그 딱딱한 두부는 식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침 7시부터 주인장의 정성을 먹고 자란 두부는 이제 일정한 크기로 잘라 식혀주는데요. 틀에 굳히지 않은 요건 순두부. 오늘은 총 6통의 순두부가 손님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아, 이게 오늘 만든 순두부 아닙니까? 어제 저녁부터 이 시간까지 기다려서 오늘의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오늘 하루를 우리 고객님들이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순두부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곳의 순두부찌개가 유독 사랑받는 이유. 매일 아침 직접 만드는 정성도 정성이지만 능이, 한우 등 다양한 재료를 더해 골라 먹는 재미가 있다는 점도 한몫했는데요. 담백한 능이 순두부부터 매콤한 한우 순두부까지 이런 순두부찌개 흔치 않죠?
능이 순두부 지금 먹고 있는데 오늘 만든 순두부여서 그런지 신선하고 더 고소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이색 순두부찌개에 이은 또 다른 야심작, 두부전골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모두부와 순두부, 그리고 버섯, 채소가 어우러진 푸짐한 두부전골. 식탁에서 한 번 더 보글보글 끓여가며 먹는 재미까지. 아, 이 정도면 반칙 아닌가요?
아주 담백하고 고소하고 시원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네, 잘 지내셨나요?
예, 그동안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 때문에 모든 소상공인들이 힘들어하고 있지만은 저희 가게도 손님도 줄고 매출도 줄었지만은 매일 아침 손님들을 위해서 두부를 만들고 있습니다.
6개월 전 그대로 매일 아침 7시에 나와 그날 팔 두부를 만들고 있다는 주인장. 코로나19로 손님도 매출도 뚝 떨어졌지만 매일 새 두부를 만든다는 원칙에는 변함이 없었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집 맛있는 순두부가 완성되었습니다. 피디님 오늘 한번 드셔보시겠습니까? 오늘도?
네, 한번 오랜만에 먹어보죠.
예, 맛 한번 보시지요. 예.
정말 고소하고 진짜 살아있는 맛?
예. 네, 네.
그대로네요.
아이고, 예.
두부 맛은 여전히 최고인데 사회적 거리두기로 찾는 사람이 줄어들어 속상한 요즘. 언젠간 예전의 일상이 돌아오리라 믿으며 오늘도 맛있는 두부를 향해 바쁜 손길을 멈추지 않습니다.
지금 두부 표면에 이렇게 노랗게 비치는 거는 콩의 단백질이 올라와서 그런 거고, 일반 주부님들이 보통 두부를 보면은 시중에 파는 두부를 보면은 오래되고 했을 때 이렇게 노란색으로 덮였다고 이야기하는데, 저희 집에서는 이게 뜨끈뜨끈할 때에 이렇게 노란색이 입혀지는 이유는 콩의 단백질이 표면 위로 나오는 거라 안심하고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두부를 다 만들고 나면 꼭 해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아침 저녁 하루 2번 꼼꼼하게 가게를 소독한 뒤 손님을 맞이하는 일인데요. 그런데 가게 풍경도 예전과 조금 달라졌죠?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키기 위해서 테이블 6개를 뺀과 동시에 칸막이를 설치하고 1m 간격 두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흘러 어느덧 점심시간. 그런데 전에 못 보던 메뉴가 식탁에 올랐습니다. 아니, 이 불판은 전에 못 보던 건데요?
어, 사장님, 예전에는 없는 메뉴가 보이는 것 같은데요?
네, 이 어려운 상황에 매출은 급감을 하게 되고, 그래서 오랜 고민과 연구 끝에 두부 코스 요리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찾은 그 집에서 새롭게 만난 두부구이 정식. 들기름 두부구이에 양념 불고기, 마무리 깍두기 볶음밥이 포함된 메뉴인데요. 오, 요 조합도 꽤 괜찮은 것 같죠?
맛있다.
풀코스 요리인데요. 특히 이렇게 사장님께서 직접 만드신 이 두부가 들기름에 구워서 입맛을 돋궈줬고요. 너무 양도 많고 맛있어서 제가 오늘 한 5kg 찐 것 같아요. <laughs>
두부구이 정식의 마지막 투수, 깍두기 볶음밥. 매콤한 불고기 양념과 반찬들이 어우러져 그야말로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입니다.
맛있게 일단 먹었고요. 들기름에 두부구이에다가 양념 불고기 또 깍두기 볶음밥 이래가지고 푸짐하게 풀코스로 맛있게 먹은 것 같습니다.
감사한 손님들이 다녀간 후 다시 한번 가게를 소독하며 하루를 마무리하는데요.
지금 현재 이 시기가 제일 힘든 것 같고, 저와 같이 장사를 하거나 소상공인 여러분들이 제일 힘든 시절을 보내는 것 같습니다. 이 시절을 잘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소상공인 여러분 화이팅!
코로나19라는 기나긴 터널을 지나고 있는 지금 어려운 상황에도 꿋꿋이 버티고 있는 모든 소상공인들을 응원하며 다시 찾은 그 집 두부요리 전문점에서 고소한 두부 냄새가 더 많이 풍겨날 그날을 기다립니다.